학령 인구 감소에 따른 등록금 수입이 줄면서 한 푼이 아쉬운 대학들은 정, 지원 단가가 큰 정부 재정지원사업에 사활을 걸고 있습니다. 국립 안동대가 서울 유수대학들을 물리치고 링크 플러스 이 단계 사업과 소프트웨어 중심대학에 잇따라 선정돼 경쟁력을 입증했습니다. 엄지원 기자입니다.
안동대가 과학기술정보통신부의 소프트웨어 중심대학 다섯 곳 중 한 곳으로 선정됐습니다. 사수 끝에 신규 선정 막차에 올라탔는데 최장 육 년간 연평균 이십억 원이 지원됩니다. 사 차 혁명에 올라선 산업 현장에 수요를 반영한 융합인재 육성이 핵심입니다. 전교생에게 소프트웨어 기초교육을 의무화하고 공학 전공자 정원을 대폭 늘리는 한편 여섯 개 융합 분야 연계 전공도 개설됩니다.
우리 지역에 필요한 전략산업에 필요한 그 소프트웨어 인재를 우리 안동대학에서 양성하고자 하는 그런 이제 목적으로.
사회 맞춤형 산학협력을 지원하는 교육부의 링크 플러스 이 단계 사업에 선정되면서 삼 년간 백이억 원의 국비도 확보됐습니다. 오십오 개 대학 사업단 중 농생명과 전통 분야 중심 사업단은 안동대가 유일합니다. 안동대는 학내 스마트팜 인프라를 조성해 스마트팜과 백신 등 농생명 전문 인력을 양성합니다.
아이씨티 융복합 농생명 산업, 즉 이제 스마트팜 기반의 어떤 산업들로 경상북도에서 지금 상주랑 같이 진행하고 있는 스마트팜, 요 안에서 인재가 될 수 있는.
대형 국고지원 사업의 잇단 유치로 다음 달 출범하는 신임 권순태 총장 체제도 한층 부담을 덜게 됐습니다. 엠비씨 뉴스 엄지연입니다.